우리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손을 놓지 않으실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이 찬송의 찬양의 고백처럼 우리에게 능력이 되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참 행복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저는 이제 오늘 어, 이 교회 마당을 오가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왜 이렇게 뜨겁지? 왜 이렇게 벌써부터 더운 거야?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어, 뭐 기상이변이다, 뭐, 뭐 이거 좀 어, 예전, 예전에 저희가 경험할 수 없었던 건 날씨다, 뭐 이런 기상학자들의 이야기도 있지만, 아, 올해 더욱 우리 하나님을, 우리 주님을 이렇게 더 뜨겁게 사랑해야겠구나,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부족하지만 주의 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전하는 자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주신 것 같아요. 그런 의미로 오늘 말씀이 우리가 뜨겁게 사랑할 수 있는, 주님을 뜨겁게 이 여름에 사랑할 수 있는 또 한 가지의 방법의 말씀으로 이렇게 주신다라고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 오늘 점심 식사 드셨습니까? 여러분 잘 드셨어요? 네, 오늘 주일이기 때문에 어, 오늘 점심은 무슨 메뉴죠? 예, 국밥입니다. <laughs> 여러분 대부분 국밥 드셨죠? 네, 우리 동신교회의 시그니처죠. 네, 하나밖에 없으니까 시그니처죠. <laughs> 네, 대표 메뉴인 국밥을 맛있게 다들 드신 줄 믿습니다. 어, 여러분 이 국밥을 어, 누구랑 드셨습니까? 어, 예, 친구랑 드셨다는 분들 계시고, 보통 가족분들과 드셨든지, 아니면 뭐 오늘 찬양대원들, 어, 아니면은 오랫동안 우리 신앙생활 해왔던 분들과 아마 식사를 같이 하셨을 것입니다. 아니면 교회 학교 교사로서 부서에서 또 헌신하시는 그런 분들과 함께 식사를 드셨을 것입니다. 우리나라 말에 어, 식구라는 말이 있어요. 어, 한자 말인데 여러분 다 아시는 대로 이 식구라는 말의 뜻은 뭐죠? 예, 먹을 식, 어, 입구잖아요. 그러니까 같이 먹는 입, 예, 같이 먹는 입이니까 같이 먹는 사람들, 아, 식구죠. 아, 식구의 다른 우리 말은 뭐죠? 가족입니다. 예, 저희는 가족인 줄 믿습니다. 같이 밥을 먹었잖아요. 우리는 식구인 줄 믿습니다. 예, 우리 동신교회로 하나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식구이자 영적인 가족인 줄 믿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 바라보시면서 우리는 식구입니다. <laughs> 우리는 가족입니다.
네, 여러분 정말 그러시죠? 예, 언니들이고 동생들이고 <laughs> 누나들이고 형들이고 오빠이고 아, 그런 것이죠. 어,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영적인 식구가 등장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중심으로 예수님의 영적인 식구들이죠. 그들은 누구였죠? 사도들이라고 표현되고 있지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제자들입니다. 영적인 식구였던 그 당시에 예수님과 특별히 공생애 삼 년 동안 동거동락했던 영적인 식구였던 제자들이 등장하고 있어요. 근데 이 제자들이 어, 식사를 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네. 근데 오늘 이 본문에 나와 있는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 나와 있는 이 식사의 자리는 좀 특별한 식사입니다. 왜 그렇죠? 네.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제자들과 마지막으로 하는 식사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과 십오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때가 이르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아멘. 잠시 말씀을 띄어나 주시면 때가 이르매, 어떤 때가 이르렀을까요? 어떤 때? 맞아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 구원을 이제 이루실 때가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가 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는 언제였다라는 거예요? 유대인의 절기 중에 삼 대 절기 중에 중요한 절기였던 유월절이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저는 하, 십오 절 하반절의 말씀에 밑줄 친 부분에 좀 집중하고 싶은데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 유월절 그때가 돼서 뭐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이 구절을 읽는데 이 구절 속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느꼈습니다. 누구를 향한 사랑? 제자들을 향한 사랑. 내가 이제 때가 됐어요. 하나님의 때가 됐습니다. 근데 제자들은 잘 몰라요. 모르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어쨌든 내가 사랑했던 제자들이기 때문에 이 마지막 식사를 유월절이 됐을 때 이때를 기다렸다라는 거예요. 내가 사랑하는 제자들과 유월절 식사를 함께하기 위해서 원하고 원했다라는 거예요. 원하고 원했다라는 저 단어 안에 저는 예수님이 제자들을 얼마나 사랑했는가가 저는 담겨 있다라고 그렇게 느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 특별한 날에 여러분 누구와 식사를 하시죠? 자꾸 이제 식사하는 얘기를 말씀드리는데 <laughs> 특별한 날이니까 당연히 특별한 사람들과 식사를 하죠. 오늘 내가 정말 특별한 날이에요. 내 생일이에요. 제 생일 아닙니다. <laughs> 기념일입니다. 여러분들께 정말 특별한 날이에요. 근데 길 가는 사람 붙잡고 <laughs> 식사하자고 하지 않, 않으시잖아요. 그렇죠? 나의 소중한 가족들, 나의 소중한 사람들, 특별한 사람들과 식사하고 싶죠. 예수님도 그러셨다라는. 근데 여러분, 예수님이 이런 마음을 갖고 계셨어요. 제자들 향하여서 이렇게 사랑의 마음을 갖고 계셨는데요. 오늘 이십사 절의 말씀을 볼까요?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아멘. 여러분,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지금 다툼이 일어났대요. 또 일어났대요. 또 일어났다는 얘기는 뭐예요? 이전에도 싸웠다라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 싸웠다라는 것입니까? 누가 크냐? 제자들 열두 명밖에 안 돼요. 열두 명이나 되는 것, 거나요? 것인가요? 어쨌든 이 열두 명밖에 안 되는데 너가 크냐 내가 크냐? 라고 또 싸웠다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누가복음 구 장에 보면요, 누가 크냐라고 또 싸웠습니다. 아니, 이전에 싸웠었어요. 예, 그것을 성경에서 기록한 게 또 있는데 그때는 서로 변론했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싸운 정도는 아니에요. 약간 티격태격한 정도겠죠? 근데 여러분, 이 싸움은요, 다른 복음서에도 또 등장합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에 보면요, 여기에는 과거에 이제 이 당시에도 약간 치맛바람이 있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야고보의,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예수님한테 요청합니다. 뭘 요청하죠? 예수님, 나중에 예수님이 한 자리 차지하시면 양옆에 우리 아들 좀 이렇게 누워 세워주세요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결국에 무슨 얘기예요? 그 제자들 안에서 계속 이 자리 다툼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마가복음 십 장에도 등장합니다. 근데 마가복음 십 장에는요, 이 세베대 아들들, 아, 아들들을 위해서 엄마가 등장하는 게 아니라, 어머니가 등장하는 게 아니라 야고보와 요한이 직접 간청합니다. 예수님, 예수님이 나중에 이스라엘 왕이 되시면 저희가 양옆에 있겠습니다. 저희를 높이, 높이, 높은 자리를 좀 한 자리씩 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요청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나라가 아니에요. 이 세상의 나라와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늘나라에서는요, 큰 자가 중요할까요? 작은 자가 소홀히 여겨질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누가 크냐, 누가 작으냐, 누가 높으냐, 누가 낮으냐 아무 소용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단순하게 생각했을 때 하나님 나라에서 누가 제일 높아요? 제일 커요? 하나님.
하나님만 크십니다. 하나님은 가장 높으신 분이에요. 그 아래에 저희 모두는, 모든 피조물들은 다 똑같아요. 다 같은 것입니다. 그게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렇게 생각했을 때 오늘 제자들의 모습을 여러분 봤을 때 어떤 마음이 드세요? 참 답답하고 한심한 그런 모습이 아닐 수 없다라고 생각하실 것입니다. 그들은요, 자신들의 한계에 갇혀 있는 거예요. 자신들의 눈에 보이는 것에만 집중하고 있고요. 당장에 내가 이것을 얻게 되면 나에게 이것이 얼마나 유익을 줄까에만 혈안이 되어 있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희생에는 예수님이 살과 피를 흘려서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케 하실 것에는 조금도 관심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러한 제자들을 아주 조금 이해할 수 있는 학자들의 해석이 있어요. 그것은 어떤 것이냐면 당시의 유대인들의 식사 문화입니다. 이 문화가 이제 두 가지를 이제 제가 크게 어, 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드리겠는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 차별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유대인들이 이제 식사를 해요. 뭐 특별한 날이 아니든지, 물론 이제 특별한 날에 사람들 초청해서 이제 식사를 할 때 앉는 자리가 있습니다. 앉는 자리가 있어요. 그래서 주인이 그 주인의 자리에 앉아요. 보통 이렇게 보면은 왼쪽 부분이거든요. 왼쪽에 한 자리 띄어서 앉아요. 근데 그 자리에 주인이 앉고 주인이 자리를 지정해 줘요. 그런데 주인의 다음 자리, 높은 자리라고 이야기하는 자리는 오른쪽 자리입니다. 오른쪽. 이 자리가 오른쪽 자리. 그래서 은근히 그 식사의 자리에 초대, 초대받은 사람들은 기대를 해요. 내가 어느 자리에 앉을까? 저 주인이 나를 어느 자리에 앉힐까라고 그를 기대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른쪽 자리에 앉히면, 아, 내가 이 식탁의 자리에서 주인이 생각했을 때 가장 높은 사람이구나 라고 그 자리에 앉고 싶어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미 우리는 이 말씀 가운데에 이전에 예수님이 제정하신 성만찬의 식사를 이미 제자들은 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미 예수님이 자리를 지정해서 앉혀주셨어요. 그런데 이십사 절에 이르러서 어떤 일이 일어났죠? 싸웠다라는 거예요. 다퉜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예수님이 지정해서 앉혀주신 자리가 마음에 안 들었던 것입니다. 내가 봤을 때는 저 오른쪽 자리가 내 자리 같은데 쟤가 나보다 높지 않은 것 같은데 왜 저기 앉았지?
이것을 과거에는 마음속에 담아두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냥 옆에 있는 사람과 티격태격했어요. 근데 오늘은 제가 보니까 성경에서 구체적으로 언급되어 있지 않지만 싸웠다, 다퉜다라는 것은 언성이 높아졌다라는 거예요. 야, 너 요한. 사실 예수님 오른쪽 자리에 요한이 앉았다고 얘기를 해요. 너, 베드로가 그렇겠죠. 너, 너 그 자리 너 아닌 것 같아. 내가 그 옆자리, 그 자리 같은데 왜 너가 앉았어? 너가 생각해도 그 자리가 맞다고 생각해? 이렇게 얘기를 했겠죠. 이런 다툼이 일어났다. 왜? 왜요? 그 유대인의 식사 자리에 이런 식사 문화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확연히 눈에 띄는 차별이 있었어요. 두 번째 차별은 무엇이냐면 앉아서 먹는 자와 서서 섬기는 자의 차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명백한 차이죠. 그래서 이십칠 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칠 절 말씀은 제가 읽겠습니다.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아멘. 예수님이 다 알고 계셨어요. 아, 예수님이 모를 수가 없잖아요. 이 땅에서 그래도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삼십삼 년의 삶을 사셨잖아요. 유대인으로 어, 이 땅에 오셔서 삼십삼 년의 삶을 유대인으로 사셨기 때문에 이 식사 문화의 차별을 다 알고 계셨어요. 그런데 너희가 생각하는 대로 그게 다가 아니야. 그리고 내가 너희에게 허락하여 줄 하늘나라에서는 그게 아무 상관없단다. 그런데 이 땅에서 너희가 그 하늘나라를 먼저 이루기 위해서 너희가 해야 될 것이 있어. 그것은 뭐냐면 섬기는 일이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당시에 유대인들이 사실 이 말씀을 들었을 때는 정말 말도 안 된다라고 생각했어요. 무슨 얘기냐면 그들이 너무나도 당연하게 생각했던 이 피라미드와 같은 권력 구조를, 권력 이 구조를 한순간에 뒤집어 버리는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피라미드의 위에 있는 사람들이 들었을 때는 굉장히 불편한 이야기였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있는데요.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멘. 여러분, 여기서 나오는 은인이라는 단어에 좀 집중하고 싶은데, 여러분 우리가 은인이라고 했을 때 누굴 은인이라고 하죠?
우리가 생명의 은인, 우리 인생의 은인, 아, 나를 도와주고 나를 건져주고 나를 구해준 사람, 그 사람을 우리가 은인이라고 좋은 의미로 사용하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은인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요세푸스의 유대 전쟁사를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이건 읽지 않아도 돼요. 전쟁사니까 성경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보시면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베스파시아누스라는 사람이 나와요. 근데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 로마의 황제입니다. 구대 황제인데 이 사람에 대해서 뭐라고 표시하고 있어요? 표현하고 있어요? 이 베스파시아누스 이 황제가 군대를 보내서 어떻게 보면 자신들에게 승리를 안겨줬어요. 우리 그 백성들의 승리를 안겨줬어요. 그러니까 그 황제가 다시 돌아왔을 때 그 황제를 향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찬사를 다 선포해야 돼요. 그러니까 소리 질러야 돼요. 그러니까 그에게 바쳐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뭐라고 소리 질렀냐면 구원자이자 은인으로 그렇게 외쳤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당시에 많은 집권자들이요, 황제를 비롯해서 황제 이하의 많은 집권자들이 황제가 은인이라는 칭호를 받았기 때문에 모두 다 받고 싶어하는 칭호 중, 칭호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은인이었어요. 그래서 은인이라는 이 칭호를 받기 위해서 겉으로 사람들을 도와주는 척하고 그 은인이라는 이름을 강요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은인이라는 단어는 당시에 부정적인 의미였어요. 실제로 그러했던 것이 로마의 실정은 정말 오늘날 우리가 이야기하는 황제가 은인으로서 백성들을 대하지 않았어요. 그들의 노동력을 착취했고요. 세금도 착취했고 무리하게 징병해서 그들의 삶을 너무나도 힘들게 만들었어요. 그들의 삶을 피폐하게 만들었고 궁핍하게 만들었고 정말 살기 힘든 그런 삶을 살게 만들었던 장본인이 황제였어요. 그리고 집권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은 입으로 뭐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 그들을 바라볼 때마다 당신은 나의 은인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야 됐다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이십육 절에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 여러분, 이, 이 구절을 원어로 보면요, 앞, 앞부분에 그러나 대라는 단어가 있어요. 헬라어로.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나 너희들은 그렇게 하지 마. 이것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것이 아니야. 너희가 저들처럼 높아져서 은인이라는 소리 듣고 싶니? 그게 전부가 아니야. 그게 진짜가 아니야. 그게 진짜 높아지는 것이 아니야. 라고 예수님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성만찬을 베풀어 주시고 그 예수님의 식탁에 제자를 초청하시고 그리고 오늘 우리를 초청하신 우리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식탁은 섬김의 식탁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면서 제가 누가복음에서 좀 흥미로운 것을 제가 발견한 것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누가복음에 식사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열 가지만 좀 정리를 했는데요. 다른 복음서와 달리 누가복음의 이 식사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기록되어 있어요. 특별히 밑줄 치어 있는 그 대상들을 보시면 정말 여러 대상들이 언급되어 있죠. 뭐 제자들도 있지만 바리새인도 있고 그다음에 거지도 있고 부자도 있고 이런 여러 대상들이 예수님과 식사를 했습니다. 예수님과 식사를 하든지 제자들과 식사했든지 같이 식사했든지 이런 식사의 이야기가 많이 기록되어 있는 것이 바로 누가복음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누가에게 이 식사의 이야기를 누가복음에 많이 기록하게 하셨을까요? 제가 처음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식사는 누구랑 하죠? 친한 사람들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식사를 한다는 것을 조금 생각해 봤을 때 우리가 어떨 때 식사를 해요? 어떤 사람과 내가 처음 만났어요. 근데 이 사람과 계속 관계를 맺고 싶어요. 그러면 우리 밥 먹자 라고 얘기하죠. 네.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과 관계가 좀 소원해진 것 같아요. 평소에 뭐 서로 바쁘다 보니까 연락도 못하고 근데 우연히 만났습니다. 그럴 때 뭐라고 얘기하죠? 우리 밥 한 끼 할래? 이렇게 얘기하죠. 결국 식사는 어떤 역할을 합니까? 인간관계를 시작하기도 하지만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제가 또 예를 들어볼까요? 관계가 깨졌습니다. 저 사람과 관계가 깨졌다고, 야, 또 요즘에 저 사람, 저 친구하고 별로 관계가 나빠진 것 같아? 얘기하면 뭐라고 얘기해요? 어, 나 이제 쟤랑 밥 안 먹어. 이렇게 얘기하죠. 아, 누가 밥, 뭐 밥 먹냐고 물어봤어요? 네. 관계가 깨어지고 멀어지면 식사와 관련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그 관계를 회복하고 싶어요. 그러면 슬쩍 다가와서 푹 찌르면서 야, 오늘 나랑 밥 먹을래? 얘기하죠. 여러분, 식사는 이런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식사를 사용하신 거예요. 그 당시에는요, 우리가 성경에서 다 알 수 없었던 깨어진 관계들이 너무나 많았어요.
그것이 지위였든지 신분이었든지 나이였든지 그들이 처해 있는 상황 가운데 다 다른 사람들이 다 깨어지고 깨어지고 분리되고 나눠지고 멀어져 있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것을 하나 되게 해 만들기 원하셨어요. 그 관계가 다 회복되길 원하셨다라는 거예요. 무엇을 통해서? 식사를 통해서. 그런데 우리가 제일 먼저, 가장 먼저 우리가 회복돼야 되는 것이 어떤 관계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근데 그것은 단 한 번의 식사로, 아니 백 번, 천 번, 만 번의 식사로 해결될 수 없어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성만찬을 베풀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인 줄 믿습니다. 이 성만찬의 식탁에 주님께서 우리를 먼저 초대해 주셨어요. 그 은혜를 우리는 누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그렇다면 이제 무엇을 해야 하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은혜를 우리가 먼저 받고 누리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 자리에 들어오지 못하는, 오늘날에도 엄연히 눈에 보이지 않는 차별과 멀어짐과 관계가 깨어진 그런 형제자매들이 우리 주변에 분명히 있습니다. 주님을 믿든 믿지 않든, 그리고 세상에서 작고 약하고 낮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너무나도 많아요. 주님께서는 주님이 그러하셨던 것처럼 그들을 주님의 식탁으로 초대하길 원하세요. 누구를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저는 그 역할을 저와 여러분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이 땅에서 주님께서 미리 맛보게 하시는 그 천국의 식탁에 그 놀라우신 천상의 맛을 미리 경험케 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다고 특별한 무슨 음식을 준비하셨다는 게 아니에요. 영적인 양식. 우리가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그런 놀라운 그런 천국의 맛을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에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놀라운 은혜를 받고 누리시고 나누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